안녕하세요. 글씨체 네 번째, 다섯 번째 시간이죠. 모음, 아야, 어여, 이. 글씨를 쓰게 되면 보통 크게 위에 자음과 모음 밑에 받침이 있는데 받침을 뺀 나머지 아야, 어여, 이 자음과 같이 있는 이 공간인데요. 이 공간 쓰실 때는 양쪽, 왼쪽, 오른쪽, 위, 아래가 여백을 두고 쓰셔야 됩니다. 너무 빽빽하게 쓰시면 글씨가 답답해 보이고 융통성이 없어 보입니다. 그래서 이 글씨체는 궁서체, 절제된 그 궁서체이기 때문에 양쪽에 위아래 모두 여백 남기시고, 그리고 궁서체이기 때문에 북꺾임이 있는데 이건 힘드시면 직선으로 쓰시다가 조금씩 꺾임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힘드시면 그대로 그냥 직선으로 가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